네, 안녕하세요. 카모마일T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뷰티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또 지난번에, 지난주? 지지난주인가요? 보이드 샤넬에 이어서 블루드 샤넬이 이번에 한국에도 출시를 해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선보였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 몇 달 전에 어, 블루드 샤넬, 보이드 샤넬, 어, 헷갈리네요. <laughs> 블루드 샤넬의 새로운 라인을 선보였다고 해요. 뭐 shaving 크림부터 해가지고 좀 조금 더 기초적인 피부의 기초 케어에 조금 더 집중한 제품들을 새롭게 출시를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기프트 파우치가 있어요. 샤넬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보이드 샤넬에서는 이런 식으로 핸드 파우치였어요. 좀 작게. 그래서 이거를 정말 엄청 열심히 갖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낡고 이제는 좀 빛을 바랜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트래블 파우치처럼 좀 크기가 커요. 지난번보다. 지난번 게 이만했다면 이번엔 좀 큰 파우치. 약간 뭐랄까 백화점 가서 화장품 세트 사면은 이런 파우치 증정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고, 뭐 안에는 그냥 일반적인 파우치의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남성분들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저는 면도 크림이거든요. 아무래도 저도 면도 쪽 그 제모 레이저를 하긴 했지만서도 또 다시 나요. 한 칠 개월 정도 하니까 다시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고 shaving 크림인데, shaving 크림을 고를 땐 그래서 약간 좀 밀착력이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의 제품들이 좀 괜찮거든요. 근데 요 보이드 샤넬 제품은, 블루드 샤넬 제품은 이런 식으로 반 플루이드 타입이에요. shaving 크림 자체가. 그래서 크림이라기보다는 약간 shaving 젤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밀착력이 좋아서 약간 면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어, 상처 입지 않고 잘 사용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고, 향은 어, 뒤에서 제가 소개하겠지만 보이드 샤넬 향수도 같이 있어요. 블루드 샤넬 향수. 그 향수랑 같은 향 라인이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 남자 향이 나요. 아무래도 또 남자 컨셉이고 하니까 남자 향이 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 요 블루드 샤넬 파리스. 요게 이제 투인원 올인원 제, 투인원 이제 올인원 제품이죠. 요 정도 크기고 요거는 용량이 오십 밀리리터예요. 일단 디자인이 이 블루드 샤넬, 보이드 샤넬 다 통틀어서 이 디자인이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일 심플하면서도 딱 샤넬 요런 느낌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런 식으로 펌핑형 타입이고요.
팝업 스토어에서 테스터를 해보면서 음 뭐랄까 일반적인 그런 올인원 제품 치고는 상당히 가볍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보통 올인원들이 좀 가볍죠. 아니면 너무 무겁거나. 근데 이 제품은 가벼운데 바르고 나서 이렇게 건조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딱 바로 스며든다는 느낌? 그 제가 지금 약간 샤워를 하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블루드 샤넬이 전 좀 괜찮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남성분들 중에 약간 좀 그런 남자 남자향한 향이랄까? 약간 좀 스포티한 향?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바르면서 화장품에 대한 그런 좀 뭐랄까 거리감? 그런 게 없을 거예요. 사실 굉장히 향수를 쓴 것 같은 그 은은한 향이 느껴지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살짝 아빠 향이 좀 나요. 어, 블루드 샤넬은 특유의 좀 그 타겟층 자체가 좀 연령대가 높아서 그런지 확실히 그런 향이 좀 느껴지는 제품 중에 하나지만, 그래도 뭐 텍스처나 이렇게 발랐을 때 그런 느낌? 이런 건 뭐 상당히 저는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재밌는 제품이 바로 요거예요. 요게 뭐냐면은 짠! 남성분들 그루밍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눈썹 관리하는 거, 요거 많이들 찾아보시거든요. 근데 요 안에 이렇게 세 개의 세트가 들어있어요. 먼저 샤넬 빗 <laughs> 콤보 브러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샤넬 쪼까위, 샤넬 핀셋 이렇게 들어있어요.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한데 이 빗이 상당히 무거워요. 지금 이 세 개를 합친 것보다 이 빗 하나가 더 무겁다는 사실. 사실 이 빗의 용도는 잘 모르겠어요. 눈썹을 빗는 용도는 아닌 것 같고 뭐 머리 빗는 용도 같긴 한데 어 약간 스테인리스? 확실히 이 제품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냥 보여주기식인 것 같아요. 뭐 잘 빗, 비, 빗어진다라는 느낌은 별로 없고 그냥 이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요런 쪼까이랑 요런 핀셋 같은 거는 저는 상당히 너무 괜찮았던 게, 특히 남성분들 요런 눈썹 관리할 때 요 밑부분이나 요런 끝부분 같은데, 요 산 유지해주는 부분 같은 데는 사실 뽑아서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또 그리고 요 앞부분이 상당히 길게 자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눈썹이 이쪽 부분은 되게 짧게 짧게 날 수 있지만 이쪽 부분은 좀 이렇게 길게 앞으로 솟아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핀셋으로 요 앞부분은 좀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좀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요 핀셋 세트는 저는 상당히 이번에 블루드 샤넬 이 파우치를 공개를 하면서 어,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영상을 진짜 빨리 제작을 해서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때 보이드 샤넬 검색을 했을 때, 뭐 남자 샤넬, 이동욱 샤넬 뭐 이런 거 검색을 했을 때 제가 뭐 기자들보다 더 빨리 영상을 제작해서 올렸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좀 그 보이드 샤넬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이번에 블루드 샤넬 앞에 소개했던 shaving 크림, 올인원 그리고 초가이 세트, 요거는 블루드 샤넬이고요. 지금부터 소개하는 제품들은 보이드 샤넬이에요. 같은 샤넬 라인이긴 하지만 이쪽은 좀 메이크업 라인 쪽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볼루, 이 보이드 샤넬 파운데이션이랑 메이크업 라인 한번 소개를 해봤었는데 그때 사용했던 제품도 미디움 라이트 컬러예요. 미디움 라이트 컬러는 확실히 어 제가 지금 제 피부 상태보다는 조금 한 단계 좀 낫다는 느낌? 좀 어둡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 제가 피부가 많이 또 탄 것도 있긴 하지만 한번 피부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제, 저는 그때부터 이 보이드 샤넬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부터 느꼈던 게 약간 느껴지는 그 오이향? 그 상큼하려고 노력했던 그 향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하지만 그 남성 피부톤에 맞춰서 좀 자연스러워진다는 점? 그거 하나가 너무 좋아서 저도 이 제품 되게 열심히 썼었거든요. 짠! 사실 원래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리퀴드 제품, 메이크업 색조 제품들은 뭐 퍼프나 뭐 브러쉬 이런 걸 이용하면 훨씬 밀착력 있게 잘 발리긴 하지만 어 제가 저번 영상부터 손으로 발랐잖아요. 손에 있는 그 유분감과 수, 적절한 수분감의 그 밸런스가 오히려 좀 처음 비비크림을 사용하시는, 이 처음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뭐 파운데이션 사용할 때 너무 조금 사용하면 사실 이게 바르나 마나한 티거든요. 하지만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이렇게 동떨어지는 얼굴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손등이랑 손가락으로 계속 이 바르는 양 조절을 한번 해보다가 그게 익숙하면 그때 퍼프랑 브러쉬를 사용하면은 그땐 진짜 완벽한 피부 표현이 가능해요. 그래서 뭔가 이 남자 라인이라는 컨셉을 가진 제품이라서 저는 조금 남성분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하려고 일부러 손으로 사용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어, 완전 메이크업을 했어 라는 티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뭐 그런 식으로 바를 수 있다라는 게 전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요걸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어, 지난번에도 마찬가지로 소개를 했어요. 요것도 아이브로우 펜슬 제품이고요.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그레이 컬러 소개했나요? 이번에도 그레이 컬러입니다. 뒷부분에 이런 식으로 브러쉬가 있고요. 앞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펜촉이 있죠. 제가 테스트를 눈썹에다 그리면 잘 안 보이니까 한번 손등에다 보여드릴게요. 두 번 정도 그었을 때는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아무리 그어도 사실 이 남자 아이브로우의 특성상 절대 그렇게 진하게 안 나옵니다. 왜냐면은 남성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손에 힘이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던 뭐 립스틱이 됐건 틴트가 됐건 아이브로우가 됐건 아이라이너가 됐건 그리게 되면은 더 진하게 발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남성 라인은 기본적으로 좀 더 연하다. 아무리 덧칠을 해도 그렇게 진하게 나오진 않는다라는 거를 또 알 수가 있죠. 요거는 보이드 샤넬 립밤이에요. 립밤. 지난번에 제가 한번 영상을 소개를 하면서 너무 괜찮다고 극찬을 한번 했던 적이 있었죠. 그때 그렇게 해서 다 쓰고 하나를 더 구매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아무런 향과 색은 없습니다. 그냥 정말 기본적인 립밤에 충실을 한 제품인데, 사실 립밤 제품이 너무 기름지면은 입술에 각질이 일어나요. 반면에 또 너무 건조한 제품을 사용하면은 립밤을 정말 빨리 씁니다. 그리고 바르는 효과가 없죠. 그래서 그냥 딱 적당한 그 유수분 밸런스가 중요한데, 요 보이드 샤넬 립밤 전 또 굉장히 괜찮았었거든요. 저는 향수였거든요. 넘버 파이브. 제가 옛날에 한 스물한두 살? 이때 막 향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때 넘버 파이브를 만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때 넘버 파이브를 조금 썼었어요. 약간 그때는 조금 여성, 조금 파우더리하고 플라워한 향을 되게 좋아했어서 조금 썼는데 그 뭐랄까 이미지랑 너무 맞지 않아서 제가 바꿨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번에 블루드 샤넬에서 이런 식으로 남성 향수가 같이 출시가 됐다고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용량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오십 밀리리터 제품이고, 향은 제가 요 앞에서 설명했던 블루드 샤넬 제품들 있죠. shaving foam이나 뭐 올인원 제품 같은 라인이라서 향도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석 이렇게 되고요. 여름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름에 출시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름에 좀 더 잘 어울리고, 확실히 사용을 했을 때 뭔가 그렇게 무겁다기보다는 가볍지만 깊이가 있는 향으로 느껴지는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보이드 샤넬, 블루드 샤넬 신제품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어땠나요? 확실히 이제 샤넬이라는 그 프레스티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이 가는 건 맞아요, 사실. 그리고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그런 플라시보 같은 것도 맞아요, 사실. 저가 그렇게 설명한 것도 아마 맞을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음, 뭐 그런 걸 떠나서 괜찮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샤넬이라는 그 브랜드에서 남성을 위해서 제품을 출시를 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한국으로 또 이렇게 직접 출시를 하고 제일 먼저 보여줬다는 거는 아무래도 한국 뷰티 시장이 좀 더 잘 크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제가 좋게 설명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여러분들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에 달아주셔도 되고 뭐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달아주셔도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